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초상화가 이 복천의 오부인이라고 하는 여성의 초상화인데 팔십육 세 때 초상화입니다. 지금 좀 낡아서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잘 보시면 강세황 선생이 그린 거예요. 대단한 분이 그린 거죠. 근데 팔십육 세 된 부인의 초상을 그렸다는 발문이 있으니까 천칠백오십구 년에 그린 걸로 추정을 합니다. 굉장히 오래된 건데 이분 초상화를 잘 보면 왜소하고 마르고 병약해 보이고 머리는 곳곳에 탈모가 진행된 듯하고 얼굴 주름도 깊고 오른쪽 눈은 거의 감겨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음, 왼쪽 눈 두덩이가 아래로 처지고 부어오른 것처럼 묘사되어 있는데 이것이 안검하수라는 병의 증상입니다. 그래서 병에 걸린 나이 드신 할머니의 모습을 그린 겁니다. 이게 이름이 밝혀진 사대부 여성의 초상화로는 이것이 유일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초상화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기억해 두실 만 하고요.